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자, 오늘은 어떤 동화책을 보게 될까요? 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엄마와 연결되는 탯줄!
어? 제목이 다른데요, 선생님?
아, 맞다. 엄마와 연결되는 이유!
<laughs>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책 볼 준비됐나요? 하면 친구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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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는 겁니다. 책 볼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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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주, 동화 쪽으로 출발! 음, 음, 음.
음, 그렇게 하면 안 보여요.
동화책만 찍어줘.
어, 책을 이렇게 해서 설명해 주셔야죠.
엄마와 연결되는 이유.
음, 이렇게 동화책은 반대편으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동화책만 찍어줘.
자,
옛날 옛날에 아기가 살았어요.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나씩 넘기면서 보여주면 좋겠어요.
이제 그 아이는 어? 이거 맞나?
음, 그렇게 해서 넘겨주세요.
이제 그 아이는 엄마 뱃속에서 너무 많이 자라서 이제 엄마 뱃속에서 나오고 싶었어요. 병원에 가서 탯줄 자르고 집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애기의 이름은 바로 조아가 됐어요. 사탕에 갑자기 조아가 먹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엄마와 같이 마트에 가서 사탕을 골랐어요. 사탕을 어 마트 엄마와 같이 마트에 갔어요. 그래서 사탕이 가득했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먹고 싶은 사탕 맛을 고르는 거야. 엄마. 응. 하나, 둘, 셋, 딸기맛 사탕! 엄마와 종아, 엄마와 조아가 크게 외쳤어요. 엄마, 어떻게 제가 딸기맛 사탕을 먹고 싶은지 알았어요. 엄마는 그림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너와 같이 연결됐던 탯줄 때문이다. 엄마, 우리는 이제 탯줄로 연결되진 않지만 그래도, 아니, 엄마, 이제 우린 줄로는 연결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린 연결되어 있는 거네요. 사, 엄마 사랑해요. 끝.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할게요. 친구들 동화 재밌게 잘 들었죠? 네. 자, 안녕 동안 꼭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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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내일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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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 I oh my dear. I oh my dear. I oh my dear. I oh my dear. 배꼽도 착착. 친구들 안녕 가세요. 안녕.